자, 이 문제는 어쨌든 미분계수 형태를 만들어야 되는데 가장 중요한 거는 뭐 얘를 대입하면 영 됐으니까 얘도 대입하면 영 된다. 얘도 마찬가지로 대입하면 영 됐으니까 얘도 대입하면 영 된다.
네.
그러면 그걸 통해서 어, 첫 번째 힌트가 뭐냐면 에프엑스 입장에서 마이너스 일을 넣었을 때 마이너스 일이 된다라는 조건이 일단 생길 거고요. 두 번째 같은 경우는 g 입장에서 일을 넣었을 때 마이너스 일이 된다라는 조건으로 해주실 수가 있습니다.
네.
괜찮죠? 그러면 쌤 이거 플러스잖아요. 그러면 마이너스 바꿀 수 있잖아. 어떻게? 자, 갈게요. 바로 그냥 뭐 limit 생략할게요. 귀찮아서.
네.
자, 왜냐면 지금 보게 되면 일은 사실은 마이너스라서 이쪽에 에프엑스에 마이너스 f 마이너스 일을 쓴다면 밑에는 이렇게 적어도 괜찮지 않을까? 저 플러스 일 보이지 뒤쪽에?
네.
그거를 이렇게 바꿔도 상관없는 거잖아.
그쵸.
그렇죠? 이렇게 바꿀 수 있지.
네.
그럼 얘는 사실은 f prime 하시고 마이너스 일을 넣었을 때 결국 그게 삼이라는 힌트가 또 나오게 되는 거고. 자, 두 번째도 마찬가지로 얘는 그냥 편안하게 그냥 여기가 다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그냥 보자마자 그냥 마이너스 지 일이다 뭐 이렇게 할 수 있겠고.
네.
그러니까 얘는 결론적으로는 g prime 하시고 일을 넣었더니 이가 됐다라는 힌트를 뽑고 그 다음에 이거 하시면 되는 거잖아. 맞죠?
네.
그럼 미분 때려요. 그러면 겉함수 미분 때리시고, 맞죠? 그 다음에 속에도 미분 하시는 거죠?
네.
그 다음에 일을 넣어야겠죠?
네.
그러면 여기다가 일을 넣게 되면은 뭐 이렇게 될 것이고, 그 다음에 이렇게 일을 넣게 되면은 이렇게 될 것이고. 그러면 얘는요 방금 구했듯이 이라는 값이 되고요. 자, 얘는요 마이너스 일이 되니까 결국에는 f prime에 마이너스 일을 넣고 여기다가 이를 곱한다는 얘기인데 이 녀석은 또 나왔잖아.
네.
삼이라는 걸 알았으니까 정답은 육이 된다 하는 거죠. 갈게요.
네.
에프엑스 지엑스 사랑스럽네요. <laughs> 자, 에이치엑스고요. 미분할게요. 아, 미분해. 미분하세요.
네.
크게 미분 이 바로 넣을게요.
네.
어, 이 넣는 거 알고. 자, 겉속 미분하고 하고. 아, 어쨌든 다 해야 돼. 자, 몫의 미분 가겠습니다. 자, 요 놈을 제곱할 거고요. 위에 제곱하고 밑에 건드리지 않겠고 빼기 밑에 거 미분하면 이엑스, 위에 하면은 육 엑스 제곱. 정리 안 할 거야. 어차피 대입할 거니까.
네.
미분 때리시고요. 삼 엑스 제곱에 마이너스 육. 후! 대박이야. 음, 이를 넣을까요? 아, 여, 이거만 하자.
네.
여기다 넣으면 여기다 넣어야지.
네.
음, 팔 빼기 십이 플러스 사니까 빵! 오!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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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로록 삼이 되겠고 일이니까 삼이 되겠다. 맞죠?
네.
자, G prime 같은 경우는 이 넣으면은 사, 삼, 십이, 그러니까 육, 육, 삼, 십팔. 다음.
어, 그래요. 에프 일, 에프 프라임 일, 지 일, 지 프라임 일 다 알려줬네요.
네.
형태가 그지 같네요. 자, 보자마자 요 이가 요 새끼하고 관련되지 않았을까. 자, 일을 넣으면 영 됐네. 일을 넣으면은 지 일이니까 일을 넣으면은 에프 일은 또 뭐 이니까 어, 빵이네.
네.
맞죠? 이런 씨. 그러면 결국 이라는 녀석이 뭔 뜻이야? F 프라 F F F G에다가 일을 넣은 거랑 똑같다. 맞죠?
네.
그러면 뭐 하면 돼? 형태 자체가 형태 자체가 이놈을 미분하라는 얘기죠.
네.
그다음 일을 넣는 얘기죠?
네.
그러면 바로 갈게요. 겉에 미분하면서 넣고 곱하기 속미분하고 뽑는다. 됐습니까?
<coughs> 네.
이거 계산하는 얘기지. 넣을게요.
네.
일 넣으면 F prime 일은 삼이고 G prime 일은 사니까 정답은 십이가 되겠다. 다음! 너무 쉽, 사랑스럽네요. 미, 미분해요?
네.
<laughs> 아, 또 겉! 이런 시, 겉만 하고 겉에 하고 속에 하고 모체하시고. 아, 오늘의 그러면 잘 봐. F prime 뭐죠?
네.
얘가 오 되게 하는 x를 찾아야겠죠?
네.
얘가 오 되게 하는 x를 찾아야겠죠?
네.
이겠네요.
네.
이 넣어요. 이 넣으면 오라는 얘기니까 맞죠?
네.
이 넣으면은 느란 얘기고, 이 넣으면 십이에다가 십육을 하란 얘기고, 그러면 이십팔이란 얘기고, 얘 구할 수가 있어요. 어떻게?
미분의
미분해요. 얘를 미분할 줄 몰랐네요. 삼 엑스 제곱 이를 넣으면은 사, 삼, 십이 나누면 사, 삼, 십이, 사, 사, 육에 이십사, 사, 칠에 이십팔, 삼분의 칠이 정답.
칠.
자, 이를 넣으면 영 대 영 대 싹 다 영 되면 에프 이가 마이너스 일이 되고요.
네.
이 넣고 이 넣고 이 넣고 하면은 에이치 이는 삼이 된다요. 그럼 보자마자 F prime 이가 오가 된다요. H prime 이가 십오가 된다요. <laughs> 뭐 하면 된다요? 미분 때리면 된다요. 미분해! 아 진짜 울고 싶다. 씨. 이거 뭐하는 짓이야. 미분해. 겉에 미분하시고 뚱, 속에 미분하시고 뚱. H prime이니까 이를 넣어볼까요? <laughs> 넣으면 되죠? 아니 궁금하잖아. 아니 너무 궁금하지 않니? 난 그냥 이를 넣어보고 싶어. 막 진짜 막 넣고 싶어서 미치고 막 날리고 싶어요. 넣으세요, 넣으세요, 넣으세요. 어, 넣어봤더니 뭐가 보이냐면, 어? 요 새끼 뭐다? 어? 오네요?
네.
어, 에프 이 뭐예요? 어, 마일이다. 오! <laughs> 됐죠?
네.
어? 요거, 어, 찾으면 되겠네.
네.
어, 그렇구나. 어, 얘 십오지?
네.
어, 삼이네? 이 새끼 삼이야. <laughs> 이렇게 찾는 거지 뭐.
됐죠?
네.
아, 힘들어. 이제 G, G 마이너스 일은 뭐, 뭐, 여기 또 찾아야겠죠?
네.
맞죠? G 마이너스는 그냥 G가 미분 안 때려야겠네, 맞지?
네.
그럼 넣어!
그냥 하면서
그냥 넣으면 되지 뭐. 마일 넣어? 마일 넣고요. G에다가 F에다가 마일 넣고요. 맞죠?
네.
근데 마일 넣게 되면은 말이 안 되잖아.
네.
그래서 여기를 마일을 되게 하는 게 좋겠지?
네.
그러면은 에프엑스 입장에서 마 일이 되는 거 이에요.
네.
이를 넣고요. 아주 그냥 만들어 볼 거죠? 얘도 이를 넣어야지, 맞지?
네.
그러면 에프이는 마일이 되고요. 내가 원하는 거 찾았어요. 아, 삼이네요.
네.
삼 더하기 삼은 육이 정답이 되겠다. 갑니다. 똑같죠?
네.
에이, 넣어. 아유, 넣으면은 이렇게 삼분의 일이 F에 들어간 상태에서 또 G에다가 쳐 넣은 게 그냥 루트 exponential이라고. 알겠어?
네.
뭐야, 씨. 너무 쉬운데? 그러면 이제 형태 알았으니까 G prime F 하시고, 맞죠?
네.
삼분의 파이 넣겠지 뭐. 겉함수 했고요. 속함수도 가야겠죠? 이게 뭐예요? 물어본 거지.
네.
아, 진짜 울고 싶다, 씨. 그래요. 어, 뭐 그렇대요. 뭐, 뭐, 뭐 그렇대요. 이거는 뭐 또 하면 되시고요.
네.
이거 하면 되죠?
네.
어, <laughs> 자, F도 하고 G도 하고 다 해야 돼요. 이 미친 것들이 진짜 장난치나, 씨. 가자.
네.
합성이죠?
네.
이분의 일 나가고요. 코사인 아시죠? 이렇게 하시면 되겠고, 자, G prime X도 얘는 너무 사랑스럽다. Exponential X제곱. 그럼 이거 계산하면 되잖아.
네.
자, F prime에다 삼분의 파이 넣게 되면 육분의 파이니까 삼십 도니까 이분의 루트 삼! 사분의 루트 삼! 알겠지?
네.
무슨 힙합하는 것 같아, 진짜. 됐죠? 얘는 F에 넣어. 육분의 팔 삼십 도 이분의 일. 그러면 G prime에다가 이분의 일 또 쳐넣어. 이분의 일 넣어. Exponential 루트까지 갑시다. 아, 또 루트끼리 가. <laughs> 여기까지가 정답. 자, 볼게요. 뭔가 값이 좀 더럽긴 한데 뭔가 미분을 해줘야 돼. 이거 지엑스를 미분한 거니까 미분할게.
네.
아무 고민도 하지 말고 그냥 미분하세요. 그럼 밑에 제곱이니까 맞지?
네.
그럼 육 제곱이네. 이야, 아주 좋아요. 육 제곱 정도. 근데 조심해야 된다. 밑에 합성이야.
네.
아, 자, 위에 거 미분을 때리고, 자, 밑에 거 미분 때리지 않았겠죠?
네.
Exponential x 플러스 이의 세제곱 하시고 빼기 하시고, 자, 밑에 거 미분할 건데 합차야. 일단 겉으로 미분을 먼저 해주시고, 맞죠?
네.
그 다음에 안에 거 미분 때리면은 exponential x가 한 번 더 나오고요.
네.
그 다음에 위에 거 건드리지 마시고요. 야, 할 거 진짜 많네. 영 넣어! 두두두두두두두두. 영 넣으면은 g prime 영 맞죠?
네.
영 넣으면은 일 더하기 이니까 삼의 육 제곱. 자, 영 넣으면은 삼의 세제곱. 영 넣고 맞죠?
네.
삼의 세제곱에 f prime 영 넣을게. 뭔가 수상한데 저놈이, 맞지?
네.
영 넣으면은 삼, 삼, 일 맞죠?
네.
그러면은 삼의 어, 제곱, 삼의 세제곱. 크, 수상하지? 그렇지. 집까지 깨고 나와봤자 어? 이 타, 타, 탁, 탁, 타. 됐지?
네.
그러면 자, 이십칠 분의 f prime 영에서 에프 영을 뺀 건 삼이라고 볼 거니까 구분의 일. 정답은 오 번. 다음 에프엑스죠? 합성이겠네요. 제곱이죠?
네.
뭐야? 아, 일단 바꾸자. 파이 더하기 맞죠?
네.
그러면 이제 어차피 코사인을 파이 기준으로 할 거거든? 그러면 바뀌어 안 바뀌어? 절대 안 바뀌어요. 알겠어요?
네.
근데 제곱할 거라서 부호는 신경 안 쓸 거야. 어차피 마이너스 나와도 제곱하면 플러스야. 건들지 마시고요. 됐죠?
네.
그래봤자 미분 때문에 또 합성이야. 합성이 합성이야. 알겠지? 합성이 합성이 합성이야. 아유 진짜. 제곱에 대해서 하시고요. 안쪽에 합성해 주시고요. 맞죠?
네.
근데 또 하지?
네.
이 코사인에 대해서도 해야지. 마이너스 사인 사 엑스까지. 할 거 진짜 더럽게 많죠? 오! 육분의 파이 나면 또, 아, 또 값도 또 더러워요. 또 심지어 그냥 하지도 않아요. 약분하면은 삼분의 이 파이 맞죠?
네.
곱하기 사 곱하기 마이너스 사인 삼분의 이 파이 됐죠?
네.
아휴, 진짜 이 새끼하고 이 새끼를 또 해줘야 돼요. 자, 얘는요, 그 뭐냐, 우리가 바꿀 수 있잖아. 톡, 그 특수각 나온다고 그랬지? 나오게 해야지.
네.
파이 빼기 삼분의 일 파이. 삼분의 파이 특수각이니까 가능하죠?
네.
물론 뭐 마이너스까지 한꺼번에 갈게요. 얘도 마찬가지겠죠. 됐죠?
네.
자, 파이 기준이니까 안 바뀌어요. 안 바뀌고요. 파이에서 빼니까 얼싸라 마이너스 붙여주시고요. 아시겠죠?
네.
얘도 마이너스 하시고 사인 안 바뀌어요. 일단은. 맞죠?
네.
빼니까 플러스 건들지 마. 자, 코사인 육십 도죠? 코사인 육십 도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까지 맞습니까?
네.
마이너스 이분의 일로 보시고요. 이놈은.
자, 이놈은 뭐 육십 도니까 마이너스까지 해서 이분의 루트 삼 정도 되겠고요. 맞죠?
네.
자, 그러면 마, 마니까 플러스 신경 쓰지 마시고요. 이하고 이를 곱하면 사로 완전 죽여버려 버려. 알겠어?
네.
그러면 이 루트 삼 정답은 오 번이 된다 할 수가 있겠죠. 자, 미분할게요.
네.
영부터 놓자. 영 넣으면은 일분의 일이니까 일이죠?
네.
미분할게요. 일 마이너스 사인 이엑스의 제곱 맞죠?
네.
자, 위에 거 미분하면 삼 exponential 삼 엑스 하시고 일 마이너스 사인 이엑스 해주시고요. 빼기 헷갈리니까.
네.
밑에 거 미분 때리면 이가 나가면서 코사인 이제 마이너스까지 가는 거죠?
네.
그러니까 플러스 되고 이의 코사인 이엑스 맞죠?
네.
자, 근데 위에 거 미분을, 미분을 안 때리자 맞지?
네.
어우, 헷갈려 죽겠네. 씨. 영 넣으면 밑에는 일이고요.
네.
영 넣으면 일 맞죠?
네.
영 넣으면은 영 넣으면 영이니까 일이니까 신경 쓰지 않겠고 영 넣으면 일이고 영 넣으면 일이고 삼 더하기 이니까 오.
네.
그래서 정답은 육. 미분합시다. <laughs> 할게요.
네.
아, 가자. 자, 삼에 아, 바로 갈게. <coughs> 합성이니까 이 나가지?
네.
육의 코사인의 이엑스 플러스 알파. 자, 이 미분 때리면 마이너스가 붙은데 합성이니까 마이너스 이까지 사인의 이엑스의 알파. 이게 제 f prime x 맞습니까?
네.
팔분의 파이 너 육의 코사인의 사분의 파이 플러스 알파 마이너스 이에 대해서 사인에 대해서 사분의 파이 플러스 알파 영. 됐죠?
네.
야, 보이냐? 각도 똑같고 코사인 사인 있어. 넘긴 다음에 코사인 분해하면 탄젠트 나와요. 알겠죠?
네.
넘겨. 그러면 육의 코사인의 사분의 파이 플러스 알파는 이 사인의 사분의 파이 플러스 알파. 그러면 나누면 나누면 코탄젠트가 나오죠?
네.
삼이라는 것은 탄젠트 사분의 파이 플러스 알파 됐죠?
네.
오, 분리 분리 이빠이 분리 하면 탄젠트 알파가 나온다. 삼은 진짜 별짓거리 다네 진짜. 일 플러스 빼기 일이죠?
네.
일 곱하기 탄젠트 알파. 자, 일 플러스 탄젠트 알파. 그만하세요 좀. 곱하면은 삼 마이너스 삼 탄젠트 알파는 일 플러스 탄젠트 알파 넘기고 넘기면 이는 사 탄젠트 알파 나누면 이분의 일 정답. 자, 볼게요. 미분해 합성이죠?
네. 네.
자, 크게 미분 때린 거에다가 안쪽에 미분 때리면은 이가 나오겠죠?
네.
그 다음에 그래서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저거 모양 만들 거니까 여기 오 되게 만드는 x 찾아야겠지?
네.
몇 정도 되겠죠? 한 삼 정도 되겠다, 맞지?
네.
그럼 삼 넣으면 이에 대해서 f prime 오가 되고요. 드디어 삼을 넣을 수 있죠?
네.
오가 되고요. 나누게 되면 이분의 오가 정답. 자, 볼게요. 다음 문제 난이도 합니다.
네.
미분하세요.
네.
아유, 합성. 자, 이거 마, 미분하면 마이너스가 붙죠?
네.
f prime에 이 마이너스 x 하시고요. 미분하세요. 그냥 f 뭐 prime 이 플러스 x가 되지 않을까.
네.
자, 분명히 이거 나왔다는 얘기는 쳐 만들란 얘기야.
네.
삼, 일 넣으면 야, 야, 다 나와요 바로. 일 넣어. 일 넣으면 f prime 일은 f prime 삼이다. 사가 되니까 마사가 정답이 된다.
네.
어? 미분 때려요. 합성이에요. 자, 뒤쪽 갑니다.
네.
그대로 잡고 곱하기 미분 때리면 이엑스.
네. 네.
차근차근. 자, 마사가 들어가게 할 거죠?
네.
x에다가 몇 넣어야 되냐면 이게 너 넘어갔다 마구니까 한 마이너스 삼 정도 넣어야겠다, 맞지?
네.
그러면 마이너스 삼을 넣었다고 치면 어쨌든 마사가 되는 거고, 그럼 여기다 마삼 넣어야죠?
네.
구, 구, 일 더하면 십 제곱이 되겠고, 여기다가 마이너스 삼 넣으면 마이너스 어, 육이 되겠죠?
네. 네.
그러면 이것만 나눠주면은 그러면은 마이너스 이 곱하기 exponential의 십 제곱. 정답은 이 번. 자, 미분 때릴 건데 제가 로그기 때문에 이분의 일이라는 지수 뽑을게요.
네.
야, 이것만 봐도 근데 하고 싶진 않죠.
아.
아, 하긴 제곱보다는 그냥 하는 게 나을 수도 있긴 하겠다.
네.
일 차가 낫긴 하죠.
네.
그럼 이분의 일 건들지 마시고요. 맞죠?
네.
얘 역수하는 거죠? 저거 분의 일이니까 여기까지 역수, 역수 맞지?
네.
조심해야 돼. <laughs> 합성이죠?
네.
야씨, 갑시다. 여기서 또 지랄 시작이죠. 위에 거 미분 때리게 되면은 코사인 x에다가 맞죠?
네.
밑에 거 미분 때리지 않았고요. 빼기. 자, 얘 미분 때리게 되면 마이너스 코사인이니까 플러스로 바뀌고, 아휴, 됐죠?
네.
자, 이거 한 개 정도 죽이고요. 굉장히 비슷하긴 한데 이렇게 됐나요?
네.
오 합쳐다. 코사인 제곱이다.
네.
됐죠?
네.
하... <clears throat> 자, 마이너스 오 사라진다.
오.
오! 오!
오, 그렇네요.
오! <laughs> 됐죠?
네.
오! 오! <laughs> 코사인 x분의 일!
아.
와우! 육십 도 대입하면 이분의 일분의 이니까 정답은 오 번. 자, 보겠습니다. 에프엑스 나와있고요. 범위도 다 주어져 있네요.
네.
미분 때렸을 때 요게 됐대. 그러니까 지금 에이, 비 찾으려면 미분 때린 값이 확인해 주면 되는 거죠.
네.
미분 때려. 뭘 고민하고 있어요. 그냥 때려요. 어휴, 편하게 그냥 일단은 내려 깔아. 알죠?
네.
하지만 미분 때린 걸 올려줘야겠죠.
네.
어, 크게 미분을 때려주시고요. 맞죠?
네.
그리고 탄젠트 미분 때문에 시컨트 제곱!
네.
외워주셔야겠죠. 하하하하. 됐죠?
네.
근데 자세히 보면 이거 시컨, 이거 시컨트 제곱은 코사인 제곱분의야.
네.
그냥 코사인 제곱분의야. 약분되죠? 맞아요?
그렇네요.
그래서 약분이 되는 걸로 가는 게 제일 좋죠. 코사인 제곱분의 사인 제곱 맞습니까?
네.
자, 얘는요, 이거 어, 코, 코사인 분의지?
네.
아, 얘 건들지 마. 얘 그냥 바로 가.
네.
뭐 코사인 제곱 x 맞죠?
네.
그 다음에 이 탄젠트 하시고요. 이거 사라지죠?
네.
음. 혹시 또 되냐 이거? 헉? 된다. <laughs> 된다, 된다. 된다요! 된다요! 코사인 분의 이 사인 x 된다요! 샥샥! 되지요?
네.
미분한 거니까 뭐 이딴 식으로 나와도 아무 고민 안 합니다.
네.
어, 굳이 할 필요 없었네. 응? 아니다. 여기 지금 뭐 사인 에이엑스인 거 보니까 뭔가가 아, 뭔가 수상한데? 이를 바르고 이를 바르면 나오죠.
네.
사인의 이엑스짜리 맞죠?
네.
그래서 A는 몇이냐 이거? 이 발라서 이렇게 됐으니까 이죠?
네.
그 B는 사가 되겠지. 정답은 팔. 이가?
네.
다음. 아, 미분해서 대입해야겠다. N 맞지?
네.
N 넣는 거야? 그냥 일단 미분부터 해.
네.
그 다음에 N 넣는 건 나중에 하시고요. 절대값 있어 고민하지 마. 그냥 절대값 한 거야. 양수가 돼야 되니까. 미분 때려. 이엑스죠?
네.
N 넣어. <laughs> F prime N은 N. 어, 알지? 느낌이 왠지 얘 쓸 것 같지? 인수분해 갈게요.
네.
너! 아유 참 진짜 끝까지 어떻게든 이거 꼬게 만들려고 별짓을 하네요. 팔 n이죠?
네.
n이죠? 약분 되잖아. 그러면 부분분 쓰자. 아, 이거 마이너스 먼저 써야 되는데. 맞지?
네.
작은 거 쓰고 큰 거 쓰고 팔. 이부터야.
네.
아 진짜 뒤에서 이렇게 빼면 이분의 팔, 사. 자, 이거분의 일, 이거분의 일 빼기.
네.
맞죠? 자, 넣을게요. 이부터 넣을게요. 일 빼기 삼분의 일 더하기 삼 넣어요. 삼 넣었지?
네.
차, 씨, 진짜 치사하다. 씨, 사, 바로 사라지면 얼마나 좋아. 사 넣어.
아우.
느낌 오지?
네. 아,
얘는 이렇게 건너뛰어서 사라져. 어차피 뒤에 영인 거 알지? 무한대 보냈으니까 일 더하기 이분의 일에 사를 분배하는 게 낫겠죠?
네. 네.
사 더하기 이니까 정답은 육. 삼 번이 정답. 다음. 하, 그거네요. <laughs> 웃음밖에 안 나네요. 맞죠?
네.
자, 로그 이에 에프 이를 넣은 게 일이 돼야겠죠?
네.
그러면 형태 자체가 이거에 대해서 무, 그러니까 미분이죠?
네.
로그 이의 f에, 자, 당연히 이를 넣은, 아, 이거야, 조심해야 돼. 이게 ln 이분의 사란 얘기네, 맞지?
네.
미분해. 어, 일단은 크게 로그죠? 맞죠?
네.
일단 에프이가 내려가시고요. 로그! 엄마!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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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끝난 게 아니죠. 됐죠?
네.
오호, 좋아요. 그러면은, 어, 뭐 찾으란 얘기죠?
네.
자, 일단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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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프이는 찾을 수 있겠다, 맞지?
네.
에프이는 이네요? 이를 넣어. F prime 찾는 거지, 맞지?
네.
그러면 뭐 이거 사라지고 똑같으니까. 맞죠?
네.
그럼 이거다 이거 곱하면은 정답 팔이죠. 팔이 정답.
네.